저는 유튜버 비트입니다. 그러면 오늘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포코하고 이렇게 포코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여러가지 brawler들을 포코랑 셰리를 바꾸면 우리 팀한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참 신기한 일이죠? 지금 눈앞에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신기한 일이. 자, 우리 팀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벅, 벅, 벅. 그러면서 궁극기는 힐입니다. 궁극기를 쓰면 힐이 되고요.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겁니까, 이거? 아, 화면이 꺼졌네. 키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너네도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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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, 죽어, 죽어, 죽어라. 틱의 머리도 없앨 수 있을까요? 티가 궁극기 좀 모아봐. 티가 궁극기. 아, 안돼. 틱의 머리도 공격할 수 있으면 이게 친선 게임에서만 되는 거라고 합니다. 제가 그냥 게임하다가 알아냈습니다. 자, 땡, 땡. 일단 얘 죽여서 궁극기 갖다 버리고, 얘네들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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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아, 애들 우리 팀 죽이려고 하다가 망할 것 같아. 어차피 망하라고 하는 거니까. 우리 팀 죽어, 우리 팀 죽어, 우리 팀 죽어, 우리 팀 죽어라. 우리 팀 죽어, 우리 팀 죽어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. 아, 못 죽였다. 이런 식이고요. 다른 brawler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always get my
그래서 셀리로 했습니다. 포코로 바꿔서 됩니다. 그럼 과연 어떻게 될까요? 크로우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독 데미지도 들어가고요. 그럼 궁극기는 어떻게 될까요? 궁극기는 힐일까요? 얘도?
근데 잘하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AI전에서. 헤이, 외쳐! 저는 그저 우리 팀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희생을 하고 있고요. 오케이! 이거 역시 힐인가 봅니다. 일반 궁극기는. 궁극기는 일반기인 것 같습니다. 궁극기는 힐하는 것 같습니다. 아! 궁극기는 힐인 것 같고요. 네. 오케이. 궁극기 데미지도 들어갑니다. 이건 데미지가 좀 더 적게 들어가지만 나가도록 하죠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번에는 뱀의 초원에서 볼을 쓰고 이렇게 하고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바로 부시의 넓이가 넓어집니다. 보이스도 나왔네요. 제 친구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다시, 자, 일단 지금 하던 거 계속 하도록 하고요. 이렇게 부시가 넓어집니다. 이러면 불이 안 보이는 곳에서 때릴 수 있게 되죠. 보이스타 파워를 가진 셸리라니 엄청나군요. 이건 친선전에서 친구들이랑 놀 때 아주 사기로 전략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바위장벽 전투입니다. 이젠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끝!